하나님 말씀 시편 64편 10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의인은 어떠한 삶을 사는가? 의인은 어떠한 삶을 사는가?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이죠. 성경에서 노아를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욥을 의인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여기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곧 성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를 말합니다. 그런데 특별히 의인이 어떤 삶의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그 사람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다. 뒤에 후반부에 다시 의인을 다시 대치하는 대명사를 쓰는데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라고 하는 정직도 기준이 있잖아요. 악인들도 정직하다고 그래요. 자기들끼리 정직하죠. 도둑들도 자기들끼리는 약속을 지키고 정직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도둑의 기준에서 정직은 도둑질을 위해서 사용되는 정직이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백성에 정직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직한 걸 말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의인은 성도인데 그 성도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을 말하는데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한 그런 삶을 사는 성도라 한다면 세 가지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첫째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즐거워하는 것이죠. 즐거움의 근원을 하나님께 두고 있는 것이에요. 즐거움의 근원이 내가 잘 되고 뭔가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고 내가 뭔가를 했고 나의 성취나 나의 위치나 나의 뭔가 조건에 두지 아니하고 다른 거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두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하나님 한 분으로 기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하나님께 피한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피한다고 할 때는 환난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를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가지고 그 하나님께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가서 도움을 구하고 거기서 안전을 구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제일 먼저 어려움이 왔을 때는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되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 성도라 하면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에요. 피하는 것. 세 번째는 다 자랑하리로다라고 해요. 자랑한다. 자랑한다. 자랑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에요. 성도라 하는 여기서 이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다 자랑한다. 이 말은 이렇게 번역을 다시 했어요. 마음이 정직한 모든 사람은, 그러니까 성도는 모든 사람, 성도 모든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똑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자랑하는 게 있어요. 자랑. 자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두 가지 의미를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드러내 알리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하나님을 알리고 드러내는 것이다. 우리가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하나님 이런 분입니다 하고 우리가 전도할 때 하나님을 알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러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자랑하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두 번째 의미로서는 그 삶 자체가, 성도의 생활 자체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자랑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삶의 열매를 주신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의미로만 일단은 규정을 하려고 그럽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즐거워하다, 피한다, 자랑한다 이 세 동사 자체가 능동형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지적으로 노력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내가 의지적으로 움직여서 하나님께 피하고 내가 의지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가 더 관심을 가지고 힘을 쓰면 더 할 수 있는 것이 이 세 개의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믿음의 차이가 나는 거죠. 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더 즐거워하고 더 피하고 더 자랑하는 삶을 살고 이렇게 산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성도로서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또 하나님을 전하고 자랑하는 이러한 삶을 사는 성도로서 이 자리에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결국은 성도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사람이.
혹시 이 밤에 즐거움의 근원이 여호와께 있지 않고 내 삶의 형편에 있습니까? 이 밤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라고 했습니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기쁨의 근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붙잡고 오늘 밤에 우리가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다지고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자랑할 만한 역사, 하나님의 역사, 드러내 하나님께 하나님을 영광 돌릴 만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